집에서 키우던 개가 다른 집으로 팔려 주인과 헤어질 때 흘리는 눈물이 바로 그 슬픔이다.
가정집에 있던 개가 <laughs> 어? 플러스 개잖아. 개가 집에 있던 개를 파는 거야. 그럼 그 개가 주인을 벗어날 때 우는 거야. 그래 개가 흘리는 눈물이야 저게. 그 인간이 개에게 눈물을 지어 짜는 인간이 되면 되겠나? 보신탕 잡아먹으면 되겠나? 그게 눈물을 흘린 개를 잡아먹는 거야. 그러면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래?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동물은 고양이든 개든 그렇게 취급하면 되나 안 되나? 안 되는 거야. 이거는 이 눈물 누자는 동물이 주인을 떠나갈 때 흘리는 눈물이다. 그걸 알아야 돼. 눈물 누자인데. 알겠죠? 네. 눈물도 여러 가지가 있죠? 다르죠? 근데 이런 눈물이 있어. 이 눈물 말고 이런 눈물. 이거는 무슨 눈물이야? 저거는 서서 우는 거. 업을, 어? 옛날에 초상나면 에고, 에고 하는 그게 <laughs> 저 업이야. <laughs> 어? 저것도 울업자야. 운다는 거지. 저 위에도 눈물 누자. 저것도 우는데 쓰는 거야. 이거는 울업자는 눈물 안 흘려, 저거. <laughs> 아니, 에고, 에고 하면서 눈물 흘리는 사람 봤나? 없어. 이렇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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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꼭 녹음해놓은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시골에 초상남 집에 가면 아들이 저걸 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영어를 참 잘해, 영어. <laughs> 아, 근데 중학교 때 많이 듣던 이름이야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나는 간다. 아니, 지가 아버지가 가는데 왜 지가 간다고 그래? <laughs> 유고, 유고, 이래야 될 텐데. <laughs> 그래서 아버지가 간 거를 부고장이라고 그래. 부고, 부고. <laughs> 아, 그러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는 그 예식을 보면 웃음이 나와. 부고장이 왔다 그러면, 아유, 아버지가 갔구나. <laughs> 부고. 다 영어를 쓴다니까. 아이고, 하면 또 아이고, 아이고. 미국 사람은 알아듣기 쉽지. <laughs> 그 다음에 육영수 여사가 돌아갔을 때 전 국민이 울었어. 그거는 무슨 울자야? 그 울자는 이런 자를 쓰는 게 아니야. 알겠죠? 그것도 삼수자는 붙어야지, 그죠? 그죠? 이거는 울채자야. 울채자. 그거는 전 국민이 슬프게 우는 거야, 우는 거.
알았죠? 이거는 울채자야. 울채. 알겠죠? 이거는 울업자. 다 우는 거지만 다르죠? 이거는 전 국민이 수많은 사람이 슬퍼서 우는 거. 국민들이 슬퍼서 우는 거야. 이거를 이 울채자를 써야 되는 거야. 이런 거 쓰면 안 돼요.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에요. 이거는 개한테 쓰는 거고, 눈물을 찔끔 흘리는 거. <laughs> 그거고, 요거는 아쉬운 눈물. 육여사가 돌아갔을 때 흘린 우리 국민들의 눈물이 요거야. 진짜 슬퍼서 우는 거. 알았죠? 네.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갔을 때 자식이 우는 거는 요거 해야 돼. 울채자야. 네. 자기 아내가 돌아갔을 때 저자를 쓰는 거야. 알았죠? 네. 운다는 것도 알아놔세요. 네. 우는 것도 여러 가지죠. 네. 그래서 우리는 자기를 낮춰야 된다. 자기를 바다와 같이 낮출 때 수많은 고기가 물속에 살죠? 물속에 살죠? 그러니까 우리는 지극히 자기를 낮추면 그 사람이 재벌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다 되는 거야. 많은 사람이 따라와. 그 사람한테로. 물이 모여오잖아. 근데 자기를 높이려고 하면 그건 그냥 물고기를 물 밖에 잠깐 내놓은 것 같아. 파닥거려. 파닥거려다 죽어요. 그래 안 그래? 바다 속에 있어야 되는데 교만하게 산에 올라가는 거야, 물고기가. 살 수 있을까? 얼마 안 가서 숨 막혀서 죽어. 다 그게 지옥을 헤매겨 있는 거야. 여러분 지금 왜 여러분들이 아비규환에 시달리고 어려움이 있냐? 바다 속에서 빠져나오겠다는 거예요, 전부 다. 바다로 들어가야 되는데 겸손해져야 돼, 안 져야 돼? 겸손해져야 되는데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. 바다에 있어야 될 사람들이, 겸손해야 될 사람들이, 그죠? 그러면 올라가면 숨이 가빠서 죽어. 맞아, 맞아? 그러니까 자기를 낮춰야 되지. 자기 높이려고 하는 사람이 결국은 다 죽는 거야. 알았죠? 그래서 겸손한 사람, 신앙을 가지든 뭐 천국 못 가는 종교를 가지고 있더라도 거기서 겸손하면은 천국 대기석까지는 가잖아. 맞죠? 그래서 여러분은 바다를 구경하러 가면 바다를 턱 바라보면서, 아, 내가 이 바다는 어째서 이렇게 물이 모여 있는고? 낮으니까 모여 있구나. 내가 부자가 못된 이유가 뭔고? 아우, 작은 거 너무 욕심을 냈구나. 잔잔한 거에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아파트 평수에 내가 미쳐가지고 너무 욕심을 냈구나. 그거 쓰잘데없는 건데.
알겠죠? 네. 내가 좀 더 큰 곳에 이렇게 바다와 같이 겸손해졌더라면 내가 지금 그런 투기도 안 하고 보이스피싱도 안 당하고 사기도 안 당했을 텐데 그걸 돈 더 벌어보겠다고 퇴직금 다 날리고 내가 요 신세가 무슨 신세가 이런 신세가 있느냐. 이런 사람이 있지? 네. 많아요. 그거 좀 더 벌어가지고 더 바람 피우고 살겠다고. 그 잘못 생각이야. 적게 먹고 줄이고 노후를 노산 다 있는 재산도 흩어서 놀아줘버린 노산을 하겠다고 생각해야 될 텐데 노욕을 부려? 그래 안 그래? 지 밥그릇은 종지인데 그 큰 큰 그릇에 욕심을 내가지고 거기다 뿌리면 그게 큰 그릇으로 돈이 들어올까? 아니요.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알겠죠? 네.